본인 또 책임질 일이 있어요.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젊은 분들은 누가 오라 그러면 오케이, 그냥 오케이 하세요. 어.
음,
누가 우리 회사 와줄래? 오케이. 너 그 부서 갈래? 오케이. 너 나랑 결혼할래? 오케이.
어,
안녕하세요. 용안점집 백두만신입니다.
맞습니다. 선생님 항상 인사하실 때마다 불안불안해요.
예. 왜요?
네.
<laughs> 공주병이 도실까봐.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앞에 대신 선생님 얼굴이 부딪히실 것 같을 정도로 인사를 너무 깊게 해주셔가지고 맨날.
아. 아, 근데 이건 당연한 거예요. 저는 저희 집에 오시는 손님도 이십 대가 오셔도 저는 꼭 이렇게 인사하고 앞에 마중도 나가고 존댓말하고 저는 그렇게 합니다.
네, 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뭐 저는 오래 봤기 때문에 아는데 한 번씩 불안하더라고요.
네. 예. 아, 그래요?
네, 자, 이번 시간은 이 범띠분들의 또 을사년에 남은 하반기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 이 범띠분들 또 남은 하반기 운세가 또 어떻게 흘러갈까요?
예. 네. 네. 범띠분들, 요분들 아마 좋은 일 많았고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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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야기 많이 했을 거예요.
네.
근데 어떤 분들은 나 안 좋았는데요 이럴 수 있겠지만 다 안 좋지는 않았어요. 뭔가 일적으로 뭐 좋았다가, 이 범띠분들이 뭐가 있냐면 일 년 내내 바쁘지는 않아요.
음,
직장을 다니는 분들도 아마 본인들의 성과가 일 년 내내 칭찬을 받지는 않을 것이고, 그렇지요.
성수기, 비수기가 있을 거다.
저도 있습니다.
아, <laughs> 예.
<laughs> 이런 것처럼 이 범띠분들이 뭐 올해 예를 들어서 연초라든가 뭐 오월달, 사월달 뭐 요럴 때 연초에도 조금 괜찮았어요.
아, 예.
근데 지금은 좀 재미가 없어요. 지금은 다른 거 해볼까요? 왜 손님이 없나요?
음,
막 요런 분들이 계시는데요.
네.
요분들 한 팔월은 넘으셔야 되거든요. 팔월부터는 아마 뭔가가 아, 어, 다시 바빠지실 거니까 어차피 바쁠 거야. 체력을 아껴도 어, 본인 일하기 싫어도 아마 손님이 계속 들어올 거예요.
음,
제가 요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요분들이 저는 글쎄 요 하반기에는 아마 음, 그동안 뭐 사람 때문에 문제가 있었거나 직원 때문이라든가 아니면은 내가 뭐 일적으로 뭐 바쁜데 내가 사람 때문에 그냥 뭔가가 이상한 것들이 있었어요.
음,
요런 분들이 사실 많이 계셨어요.
음,
어, 사업하는 분들은 제가 그랬잖아요. 이분들은 비수기 성수기가 분명하게 나타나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손님은 뭐 참 이제 뭐 요 한여름만 지나면 아마 사업적으로는 바쁠 거고요.
네.
근데 이제 아직까지 그게 있어요. 그 남자분들도 제가 왜 그랬죠? 여기저기서 제안을 받든가 뭐 누군가가 갑자기 막 사람들이 일거리를 주거나 오거나 이런 거는 다 좋았는데, 뜬금없는 관재를 아직까지 만약에 아직 한 번도 안 맞으신 분들이라면 요 하반기에는 소소하게라도 뭐 남의 일에 엮이든 옆에 가만히 서 있다가 이 사람 편들다가가 됐든, 나는 아무 잘못 안 했는데 누가 만약에 지나간 걸로 어?
그쵸, 그쵸. 네. 음, 네. 네. 음,
뭐 네가 그때 옆에서 말했으니까 네가 책임져가 됐든 요런 이상한 관재 같은 게 하나 있을 수 있으시고, 여자분들은요 좀 아플 수 있으세요.
음, 네.
뭐 부인과 쪽이 됐든 신경계통이 됐든 뭐 진짜 허리라든가 뭐 위도 많이 안 좋을 것이고, 좀 여자분들은 건강 조심하시고, 남자분들은 이상한데 뭐 관재라든가 뭐 갑자기 뭐 사고가 나든 충돌이 나든 싸움박질을 하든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소소하게 돈이 나갈 수도 있어요.
네. 음. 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뭘 안 좋다는 거야 이게 아니라, 그래도 피해가면 어우 나는 참 행운하구나, 나는 그런 일이 없어서 다행이구나 요렇게 생각을 하시고, 우리가 사람이 좋다가도 마냥 좋을 수는 없잖아요.
네. 너무 좋죠. 네.
그래서 뭔가는 조금 대비를 하고 유독 조심을 하셔야 하는 게 그런 거 하나씩은 있으니까 미리 조심하고 미리 병원 가시고, 저는 요렇게 하셨으면 하는 그 당부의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게, 연말엔 바쁠 거니까 그래서 하반기에는 뭔가 조금 조심하세요.
음. 너무 좋습니다. 아, 어. 네.
제가 이제 막 요 한여름 막 지나면 저는 그때부터는 이분들이 뭔가 때문에 바빠서 정신없다 보면 사람이 싸울 수도 있고 뜻하지 않은 변수도 있잖아요.
아, 그쵸. 순간 예민해져 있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요 찬바람 연말에는 바쁠 거니까 그 전에는 뭔가 요런 거 하나라도 좀 체크하고 넘어가세요. 뭐 서류 같은 거 검토 잘하세요. 제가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젊은 분들은 올해 자식이나 어, 승진을 하거나 결혼이거나 아마 요런 분들이 좀 들어 계세요.
오. 네. 음.
특히 여기 뭐 삼사십 대의 범띠분들, 저는 승진, 회사에서 더 좋은 쪽으로, 아니면 우리가 뭐가 이렇게 뭐 직급이 올라간다라든가 갑자기 뜻하지 않게 이 범띠 남자분들이 아직까지 결혼 안 하고 부모님들이 <laughs> 제가 어디 외출을 하면 친한 이모야들이 우리 아들 언제 장가 가냐고 맨날 물어요.
그쵸. 음. 음. 아, 네네네. 근데 그런 분들이, 범띠 분들이 많다는 거죠.
아직까지 그렇죠, 유독. 근데 요분들이 이제 결혼이라든가 자식이라든가 자식을 먼저 낳거나 이제 요런 일들도 있으니까 연세가 조금 있는 범띠분들보다는요, 저는 사실 요 삼사십 대 범띠들이 올해 하반기에 좀 유독 좋고, 아마 이제 우리가 그런 걸 경산 안내, 예, 경산 안내에서 아마 춤출 일이 있을 것 같고, 연세가 드신 분들은 이제 내가 사업의 패턴을 찾았는데 이제 내가 한번 실패를 맛보거나 뭐 힘든 일을 겪고, 요새 또 시국이 막 어수선했었잖아.
음. 그쵸. 음. 어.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사업적으로도 많이 힘든 분들도 많이 계셨었는데, 요분들이 이제 뭔가 또 새로운 시작을 했고 준비가 이미 다 됐는데 어 뜻하지 않게 왜 이리 꼬여요? 요런 분들이 계세요. 특히 육십 대, 칠십 대 요 범띠분들이 이제 왜 이제 내가 마지막 어떻게 보면 대운을 요번에 내가 잘 잡아야 하잖아.
음.
근데 요 뱀띠에는요, 일적으로는 많이 바쁘지만 승산 없는 거에는 무리하게 계약을 하거나 도전하지 마세요.
네.
제가 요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음.
아마 그 특히 이제 남자분들 보면 사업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뭐 정치를 하든 나라의 뭐 관록이 있든 이런 분들도 사업전선으로 이 방향을 바꾸신 분들이 많으신데, 이 특히 오십, 육십, 칠십 대의 범띠 분들은요, 권력 이걸 굉장히 중요시하세요.
그쵸.
이분들이 누구 밑에 가 있는 거, 을 당하는 거 못하고.
내가 위에 있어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어디 가면 밈소리도 들어야 하고 재력이라든가 사람들을 우르르 끌고 다니면서 통솔을 하는 아마 이런 직업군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혼자보다는.
네.
그래서 요분들 제가 조심스럽게 연배가 조금 있는 범띠 분들이라면 아마 조금 너무 무리하게 추진하려고 하지 마시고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일 쫙 늘어놓지 마세요.
네.
어, 뜻하지 않게 본인 또 책임질 일이 있어요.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젊은 분들은 누가 오라 그러면 오케이, 그냥 오케이 하세요. 어, 누가 우리 회사 와줄래?
음.
오케이. 너 그 부서 갈래? 오케이. 너 나랑 결혼할래? 오케이.
어.
그럼 분명히 좋은 일들이 따라올 겁니다. 하반기에는.
이 선생님이 이제 범띠분들이 하반기 운세를 너무 진짜 세세하게 좀 알려주셨는데, 이 팩트가 저희가 들어보니까 이 연말에 바빠질 거라는 거는 결국엔 이제 범띠분들이 연말에 뭐 금전도 바빠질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들을 하시면 될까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바쁘면 당연히 돈 들어와야죠. 범띠분들이 돈 안 되는 거 안 해요. <laughs> 그래서 연말에는 아마 그동안의 성과가 빛을 보는 게 어떤 성과금이 됐든 그동안 뭐 내가 어떤 일에 대한 뭐 그런 보답이 돌아올 테니까 어, 하반기 딱 준비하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좋습니다. 또 이제 선생님 채널을 시청해주신 이 범띠분들 마지막으로 또 남은 하반기 선생님 말씀대로 또 이제 연말에 바쁘시기 위해서 준비 잘 하시고 남은 하반기 또 잘 보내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네. 음. 네. 네. 음, 범띠분들이 뭐든지 너무 열심히 하려고 그러고 너무 많이 하려고 그러고 아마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뭐, 어, 사람들한테 욕을 얻어먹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세요. 어, 뭐 정도껏 하지, 뭐 얼마만큼을 할 거야, 어, 대단한데 나름 샘을 내는 이런 분들도 아마 있으실 거고, 구설도 조금 따르는 그런 해였었고, 근데 요 하반기에는요 이제 본인의 역량이 빛을 발할 거다. 그래서 아마 인정을 받을 거고, 진짜 뭐 승진이든 뭐 취업이 됐든 사업적으로든 가정이 됐든 아마 좋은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진짜 뭐 여자분들은 건강, 남자분들은 어떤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떻게 돈이 나가든 뭐 책임질 일이 있든 아마 그런 것 때문에 일적으로 사람 때문에 조금 속 시끄러울 일은 있지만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아마 어, 올 하반기는 엄청나게 좋은 일들이 기다리실 거니까 이 하반기는 어, 지금 하는 대로만 그냥 요 흐름대로만 가시되 뭘 늘리지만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범띠분들 현명하시니까 지금까지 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왜 맨날 그 자수성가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이룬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이분들은 또 끝까지 잘 하실 거고, 어, 범띠분들 끝까지 응원하고, 어, 또 제가 항상 그 범띠분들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왜 그러냐면 저희 집 손님들이 실제로 그런 분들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웃긴 뭘 웃어요. 진짜 그런 분들이 많아서 어디 가면 양반이고 어, 교수님이고 선생님이고 학자들도 많으시고 사업을 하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이분들이 통이 크고 배포가 크고 이해심도 많고 조금 더 좋은 위치, 조금 내가 저 꼭대기까지는 한번 찍어봐야 되겠어, 이런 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러는데 점도 좀 보셔야 돼요, 이분들.
네. 네. 음. 음.
왜냐하면 범띠분들이 남을 쉽게 잘 믿지 않아요. 어, 내가 하는 만큼 성과가 따라오니까.
음. 네.
근데 그러잖아요. 우리가 잘 나가다가 뭔가 흐름이 탁 끊기면은 그때는 남들보다 더 이제 어떤 그 조금 이게 더 하강을 할 수도 있는, 더 좀 떨어질 수도 있는 위험 감수가 은근 많이 따라오는 분들이 범뛰셔서 크게도 되지만 내리막도 쳐야 되고 또 크게 됐다가 내리막을 쳐야 되고 이런 분들이 이 좀 험난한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쵸. 아, 네네. 음.
범띠분들 잘 된 분들은요 아마 그냥 잘 되지 않았을 거예요.
오르막 내리막이 분명히.
그렇죠. 개고생도 해보셨을 거고.
아, 네. 아, 예.
<laughs> 입이 좀 그래 요새 유독 그래 내가.
네. 네.
<laughs> 그래서 아마 올해 하반기는 진짜 본인들이 그동안 열심히 해왔잖아요. 너무 욕심만 내지 마세요. 어, 또 저하고 같이 의논하면서 가요. 좀 제발 좀 천천히 좀 가요. 어. 제가 이렇게 끝까지 백두만신이 또 범띠분들 응원해 드릴 테니까 우리 마지막 요 하반기 또 좋은 일을 위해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믿고 찾는 점집 백두만신이었습니다.